십일억에 팔렸는데 한 달 만에 십사억입니다. 서울 노원구의 아파트 현황입니다. 한 달 만에 이억 사천만 원 상승. 더 놀라운 건 이 가격이 이천이십일 년 최고가 십삼억 오천만 원을 이미 넘어섰다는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노원구에서 지금 용적률을 대폭 높여주고 분담금은 칠천만 원 낮춰주어 재건축 속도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노원구 재건축 단지 중 지금 주목해야 할 탑 파이브 단지를 정리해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노원구 재건축 시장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서울시에서 발표하는 핵심은 용적률입니다. 서울시가 노원구 재건축 단지들의 용적률을 대폭 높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월계 동신 아파트는 용적률이 백구십구 퍼센트에서 이백십칠 퍼센트로 상향됐고 공공임대 없이 전량 일반 분양이 가능해졌습니다. 또 상계주공 오 단지는 일반 분양 물량이 백일 가구 늘어나면서 조합원 분담금이 칠천만 원 줄어들었습니다. 현재 노원구 내 열아홉 개 단지가 신속통합기획을 신청한 상태입니다. 상계마들, 백사마을은 이미 해체공사 착수, 월계 사백팔십칠 일대는 이천이십육 년 이월 착공 예정입니다. 여기에 GTX-C 석계역까지 더해지며 개발, 교통, 재건축이 동시에 겹치는 서울 동부권 핵심 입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실거래 기준으로 움직임이 포착된 단지 세 곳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태릉우성입니다. 노원구 공릉동에 위치한 천구백팔십오 년식 사백삼십이 세대 단지입니다. 올해 삼월 전용 팔십사가 칠억 팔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최고 호가는 팔억 구천만 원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최고가인 구억 육천만 원에 근접한 상태입니다. 인근 단지인 태릉 해링턴 플레이스와 비슷한 흐름입니다. 인접 단지, 동일한 노선 같은 기대감이 있는 단지들에서 실거래와 호가가 동시에 올라가고 있는 흐름입니다. 다음은 노원구 재건축의 대표주자 상계주공 오 단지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식 팔백사십 세대입니다. 최근 사업성 보정계수 이 점 영 적용으로 용적률이 높아져서 일반 분양 백일 가구가 증가하여 분담금 칠천만 원 절감이 예상됩니다. 시공사는 한화건설 부문으로 확정됐고 재건축 후에는 최고 삼십오 층 총 구백구십육 가구 규모로 탈바꿈할 예정입니다. 작년 구월 사업시행인가를 받고 관리처분계획 인가를 기다리는 단계입니다. 십일 호 규제 이후 실거래는 현재 공백 상태지만 네이버 부동산 기준 최저 호가는 육억 오천만 원부터 나와 있습니다. 아직 본격 분양 전이지만 기대감만으로도 매물 호가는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조합 일정이 구체화되면 움직임이 시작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 외에도 상계마들 아파트는 지난달 해체 공사에 착수했고 중계 백사마을은 잔여 해체 공사를 하고 있고 내년 사월 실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월계 사백팔십칠에 십칠 일대도 이천이십육 년 이월 착공 예정이며 상계한신 삼 차 역시 공람 공고를 마치고 정비구역 지정이 임박했습니다.
이들 단지는 지금 실거래는 뜸하지만 정비사업 일정이 구체화되고 있는 시점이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다음은 어떤 단지가 왜 올랐는지 실거래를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속통합기획 또는 자문신청이 언급된 주요 노원구 단지들에 대해 확인된 정비사업 추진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하죠. 상계주공 육 단지입니다. 신속통합기획 자문 방식으로 정비계획을 서울시에 신청한 단지입니다. 기존 십오 층 약 이천육백사십육 가구에서 준주거지역 일부 상향과 용적률 증가를 반영해 최고 사십구 층 약 삼천오백여 가구 규모로 재건축이 계획 중입니다. 조합 설립 전 단계이긴 하나 서울시 자문을 받는 신통기획 첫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한 상계보람 아파트의 정비사업 추진 내용을 살펴보면 신통기획 자문 신청 단지로 서울시의 정비계획 초안이 제출된 상태입니다. 계획안은 최고 사십오 층 약 사천백칠십 가구로 재건축하는 구상입니다. 시의 자문 결과에 따라 정비계획안으로 입안할 예정으로 실제 사업 추진 단계 진입을 준비 중입니다. 그리고 중계그린은 신속통합기획 자문 신청 단지로 서울시 심의 전 정비계획 초안을 자문받는 절차가 진행됐습니다. 계획안에는 역세권 용적률 인센티브를 적용하여 최고 사십구 층 약 사천사백삼십이 가구 복합정비구역 재건축을 계획 중입니다. 하계장미도 신속통합기획 자문이 접수된 단지로 계획안이 제출됐습니다. 역세권 일부를 준주거지역으로 종상향하고 용적률을 약 사백오십사 퍼센트까지 확대하여 최고 사십구 층 약 이천칠백칠십오 가구로 재건축하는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상계한신 삼 차도 신속통합기획 방식의 재건축 추진이 서울시에 자문 신청된 단지입니다. 이들 단지는 공통점은 신속통합기획 신통기획 방식 또는 자문 신청으로 정비계획 절차를 앞당기고 있고 각 단지 모두 용적률 인센티브가 적용되었으며 아직 본격적인 분양 또는 실거래가 움직임 전 단계이지만 사업 추진 일정으로 인해 심리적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노원구에서는 정비사업이 본격화되고 실거래가와 호가도 빠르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노원구가 진짜 달라지고 있는 이유, 지금부터 세 가지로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도의 변화입니다. 과거에는 분담금 폭탄 때문에 조합 설립조차 어려웠던 단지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떨까요? 사업성 보정계수 제도 덕분에 사업성이 낮던 단지들이 오히려 용적률 인센티브를 받게 됐습니다. 이처럼 과거에 정비가 멈췄던 단지들이 지금은 오히려 가장 빠르게 추진되고 있다는 점이 큰 차이입니다. 두 번째, 심리의 변화입니다. 과거 노원구는 서울 외곽, 멀고 낡은 지역이라는 이미지가 강했죠. 그런데 지금은 GTX 신호선이 석계역을 지나고 창동 차량기지에는 복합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단지 내 소형 상가, 업무시설, 문화공간까지 포함된 직주근접 신도시형 주거지로 재탄생하는 구상이죠.
여기에 정비사업이 더해지면서 실수요자는 물론 투자자들의 관심도 함께 몰리는 겁니다. 실제로 태릉 해링턴 플레이스처럼 실거래가가 이미 이천이십일 년 최고가를 뛰어넘은 단지도 나왔습니다. 기대감이 심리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실거래로 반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 입지의 구조 자체가 바뀌고 있습니다. 지금 노원구에서는 중계 백사마을, 상계마들, 하계장미 등 열 곳 넘는 재건축 재개발 단지들이 해체에 들어가거나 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단지 하나가 바뀌는 게 아니라 권역 전체가 바뀌는 구조로 가고 있는 겁니다. 과거에는 입주까지 십 년은 걸릴걸요? 라는 말이 많았지만 지금은 신속통합기획으로 조합 설립도 생략 가능합니다. 사업이 빨라지고 주거 환경은 개선되고 여기에 교통 인프라까지 더해지니 노원구는 서울 동부권의 미래형 주거 중심지로 변신 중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지금 태릉 해링턴 플레이스, 상계주공 오 단지 같은 실거래가 급등 단지에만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기회는 아직 가격이 반영되지 않은 곳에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상계주공 육 단지와 하계장미, 상계보람, 중계그린입니다. 상계주공 육 단지는 아직 조합 설립 전이고 실거래도 거의 없습니다. 이 말은 즉 정비 계획이 구체화되는 순간 시세가 움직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하계장미, 상계보람, 중계그린은 마찬가지로 정비 계획이 서울시에 자문 접수된 상태로 이 단지들도 모두 사십구 층 이상 고밀도 주거지로 재구성될 계획이죠. 위치는 대부분 역세권에 걸쳐 있고 계획만 확정되면 건축심의 추진위 설립까지도 빠르게 넘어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아직 실거래가의 사업성이 반영되지 않은 이들 단지가 시장에서는 다음 사이클의 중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 다섯 개 단지들의 현재 실거래가와 호가 위치를 짚어보고 가시죠. 첫 번째 상계주공 육 단지는 이천육백사십육 세대의 대단지로 노원역 역세권입니다. 지난달 이십삼 평이 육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조금씩 상승하는 추세입니다. 노원구 신속통합기획 자문사업 대상으로 선정되어 최고 사십구 층 약 만 오천 가구 규모의 재건축을 추진 중으로 나와 있으며 안전진단 통과한 상태입니다. 두 번째, 삼천삼백 세대가 넘은 초대형 단지 상계동의 보람아파트입니다. 이십삼 평이 이번 달 초에 팔 층이 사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고 이십팔 평은 지난달에 오억 칠천만 원에 거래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내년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중 서울시의 정비계획 입안과 건축심의 상정을 요청할 예정으로 나와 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은 총 삼백삼십일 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중 서울시의 정비계획 입안 및 심의 상정을 요청할 예정으로 나와 있습니다. 세 번째, 이 단지 역시 삼천오백 세대에 가까운 매머드급 단지 중계그린입니다. 이달 초순에 이십육 평이 육억 중반에 거래되고 있고 오월과 칠월 거래에 비해 십 퍼센트가량 상승했습니다. 현재 매물은 총 오십이 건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구체적인 계획 수립 및 정비구역 지정 단계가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번째, 하계동 장미 아파트입니다. 이천 세대에 육박하는 대단지로 하계역 역세권입니다. 이십일 평이 지난달에 최고가 육억을 찍었습니다. 현재 서울시 심의를 앞두고 활발히 추진 중에 있습니다. 현재 매물은 이십사 건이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계동의 한신 삼 차입니다. 이십오 평이 칠월까지는 사억 중반대에서 거래되었고 그 이후는 거래가 없으나 현재 매물은 삼십오 건이 나와 있습니다. 호가는 최저 매물이 사억 삼천오백만 원부터 나와 있습니다. 한신 일, 이 차와 합하면 천이백삼십구 세대가 되는 대단지입니다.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강북 지도가 확 달라질 것입니다. 지금 노원구 아파트는 올해가 지나면 관심 있는 분이 많아지리라 봅니다. 특히 실거주 목적으로 들어가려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체크해야 할 핵심 포인트 세 가지 지금부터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체크포인트. 실거래가와 호가의 차이를 구별하세요. 반드시 실거래가를 확인 후 판단해야 합니다. 두 번째 체크포인트. 재건축 추진 속도보다 현실적인 입주 가능성을 보세요. 허가일로부터 이 년 실거주 의무가 있으니 당장 입주가 가능한 상태인지 선별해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체크포인트. 전세가율과 실입주 환경을 함께 체크하세요. 실거주자는 실거래가와 전세가율, 그리고 거주 환경도 함께 봐야 합니다. 전세가율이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 유지되고 있다면 수요가 여전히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보아도 살만한 곳인지 보세요. 실거주자는 언제 입주 가능한지와 전세가율과 실거래가 이 세 가지를 함께 보셔야 합니다. 그래야 실거주와 자산가치를 둘 다 잡을 수 있습니다. 남들보다 한 발짝 먼저 움직이셔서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프로는 대중과 반대로 움직입니다. 올 겨울 일, 이월의 흐름을 잘 살펴보고 기회가 오면 잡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재건축은 사업 시행인가가 떨어지면 조합원 지위 양도가 제한되는 점 염두에 두시고요. 오늘 영상이 노원구 정비사업 흐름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시청자분이 주목하는 노원구 단지나 궁금한 지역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부동산무물이었습니다.